오늘 다룰 기업은 정말 할 얘기가 많습니다. 한 대학교 연구실의 꿈이 어떻게 대한민국 제조업의 미래가 되었는지 그 여정을 한번 따라가 보려고 하는데요.
아, 바로 레인보우로보틱스 말씀이시군요.
네, 맞습니다. 휴보 아빠에서 삼성의 로봇팔이 되기까지 이 기업의 현재 가치와 또 미래 가능성을 아주 깊이 있게 들여다보겠습니다.
네. 특히 이천이십육 년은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오랜 연구개발의 터널을 지나서 이제 세종 신공장을 발판 삼아 본격적인 양산 기업으로 변신하는 원년이라고 할 수 있죠?
아, 양산 기업으로의 변신.
네. 삼성과의 시너지가 단순한 기대감을 넘어서 어떻게 숫자로 찍히기 시작했는지 그 구체적인 증거들을 오늘 하나씩 짚어보는 시간이 될 겁니다.
좋습니다. 그럼 가장 먼저 지금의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먹여 살리는 핵심 제품부터 살펴봐야겠죠. 역시 협동 로봇이겠죠?
그렇죠.
자료를 보니까 현재 수익의 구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던데요.
네, 협동 로봇이 확실한 캐시 카우입니다. 이 회사의 강점은 라인업이 굉장히 촘촘하다는 건데요.
촘촘하다는 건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인가요?
그러니까 삼 킬로그램의 가벼운 물건을 드는 로봇부터 십육 킬로그램 이상의 무거운 부품을 옮기는 로봇까지 다 갖추고 있다는 거죠.
아하, 그런데 정말 독보적인 건 RB-N 시리즈입니다. 이게 세계 최초로 미국 위생협회 NSF 인증을 받았거든요.
NSF 인증이요? 그게 그렇게 대단한 건가요?
에프앤비, 그러니까 식품 시장에서는 이게 거의 게임 체인저입니다.
게임 체인저다.
네. <laughs> 이제 치킨집 사장님이 알바생이 자꾸 그만둬서 힘들다 이런 걱정을 좀 덜게 된 거죠.
아, 기름이나 뜨거운 소스가 마구 튀는 환경에서도 로봇이 안전하게 작동한다는 걸 공인받은 거니까요. 이십사 시간 내내 똑같은 맛으로 치킨을 튀겨주는데 소비자 입장에서도 반가운 소식 아니겠어요?
그러네요. 위생뿐만 아니라 내구성도 엄청나다고 들었습니다. 아이피 육십육 등급이라고 하던데 이게 어느 정도 수준인지 좀 쉽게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음, 쉽게 말하면 소방호스로 물을 아주 강하게 뿌려도 버티는 수준입니다.
와, 정말요?
네. 분진이 자욱한 공장에서 일하다가 더러워지면 말 그대로 그냥 물로 씻어서 다시 쓸 수 있다는 거죠.
이야, 산업 현장에서는 이 정도 신뢰성이 정말 엄청난 무기겠네요.
바로 그겁니다. 심지어 코딩 전문가가 아니어도 태블릿으로 아이콘 몇 개만 누르면 바로 움직임을 프로그래밍 할 수 있으니까 사용 편의성까지 잡은 셈이죠.
협동 로봇으로 지금 돈을 잘 벌고 있다는 건 알겠습니다. 그런데 사실 시장의 관심은 온통 휴머노이드, 이족보행 로봇에 쏠려 있잖아요?
맞습니다.
솔직히 아직은 연구실에나 있는 물건처럼 보이는데 이게 정말 돈이 되는 사업으로 연결될 수 있는 단계인가요?
바로 그 지점에서 삼성전자와의 시너지가 폭발하는 겁니다.
아, 삼성.
네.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휴머노이드는 더 이상 연구실의 전시품이 아니에요. 삼성의 반도체나 가전 생산 라인에 실제 투입될 노동 로봇을 목표로 개발되고 있거든요.
노동 로봇이요?
네. 반복 정밀도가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영오 밀리미터 수준입니다.
영 점 영오 밀리미터요?
감이 잘 안 오는데요?
이게 머리카락보다 얇은 오차 범위로 바늘에 실을 꿰는 것 같은 정교한 작업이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반도체 조립에 최적화된 스펙인 거죠.
단순히 정해진 동작만 반복하는 게 아니라 이제는 생각도 한다면서요?
맞습니다. 최근에는 엘엘엠, 거대 언어 모델과 결합해서 저기 있는 파란색 부품 좀 집어서 옮겨줘 같은 사람의 말을 알아듣고 스스로 판단해서 행동하는 단계까지 발전했습니다.
와.
단순한 기계가 아니라 이제 지능을 가진 동료 작업자가 되어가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듣다 보니까 두 발로 걷는 로봇뿐만 아니라 네 발로 걷는 로봇 개도 상당한 수준에 오른 것 같더군요. 이건 어디에 쓰이는 건가요?
특히 국방 분야에서 실질적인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국방이요?
네, 이게 영화 속 장면이 아니라 현실인데요. 이천이십사 년에 현대로템과 협력해서 개발한 대테러 작전용 시제품을 대한민국 육군에 실제로 납품했습니다.
네, 실제로 납품을 했다고요.
그렇습니다. 국내 최초 사례죠.
로봇개가 우리 군에 실전 배치됐다는 건가요? 생각보다 훨씬 가까운 현실이었네요. 어떤 특징이 있길래 군에서 채택한 거죠?
일단 소음이 거의 없습니다. 보통 로봇은 열을 식히려고 팬을 돌리는데 이건 팬이 없는 구조라 매우 조용하거든요.
아, 그래서 정찰이나 잠입작전에 유리하겠군요.
정확합니다. 그리고 아이피 육십칠 등급 방수 방진이라 폭우가 쏟아지는 야지에서도 문제없이 임무 수행이 가능하고요.
그렇군요.
뭐 물류 자동화의 핵심인 자율주행 로봇 에이엠알도 빼놓을 수 없는데 이건 스스로 지도를 그리고 장애물을 피해 다니는 똑똑한 바퀴 달린 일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정말 대단하네요. 협동 로봇, 휴머노이드, 로봇개, 자율주행 로봇까지 이렇게 다양한 로봇 포트폴리오를 모두 직접 만든다는 게 이 회사의 가장 큰 경쟁력이겠군요.
그 포트폴리오 자체보다 더 중요한 본질이 있습니다.
더 중요한 본질이요?
바로 핵심 부품 백 퍼센트 내재화입니다.
백 퍼센트 내재화라. 그게 원가 절감에는 확실히 유리하겠지만 반대로 세계 최고의 부품을 만드는 전문 기업들의 기술 발전을 못 따라갈 위험은 없나요? 모든 걸 잘하려다 어느 하나도 최고가 되지 못하는 함정에 빠질 수도 있잖아요.
아, 아주 날카로운 지적이십니다. 그런데 여기서의 내재화는 조금 다르게 봐야 합니다.
어떻게 말이죠?
대부분의 경쟁사들은 독일이나 일본에서 비싼 핵심 부품을 사와서 조립하는, 말하자면 조립상에 가깝습니다.
아, 그렇죠.
하지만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로봇의 뇌, 그러니까 제어기, 그리고 근육인 모터, 감속기를 전부 직접 만들죠.
네.
이건 단순히 원가를 오십 퍼센트 수준으로 낮추는 걸 넘어섭니다. 제품 개발 속도나 성능 최적화, 그리고 각기 다른 로봇의 기술을 이식하는 확장성에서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기술적 해자를 파는 것과 같습니다.
아, 기술적 해자.
거기에 삼성전자라는 날개를 단 셈이군요.
맞습니다.
최대 주주가 되면서 안정적인 수요처와 자본력까지 확보했으니 다른 로봇 기업들과는 이제 출발선이 달라진 느낌입니다.
정확합니다. 가장 많이 비교되는 두산 로보틱스가 글로벌 판매망을 먼저 구축해서 마케팅과 시장 점유율에 강점이 있다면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원가 경쟁력과 기술 확장성, 그리고 삼성이라는 확실한 무기를 가진 거죠.
음,
현재 시가총액 기준으로 국내 로봇 대장주 자리를 놓고 엎치락뒤치락하지만 영업이익률 잠재력만큼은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가장 높다는 게 시장의 평가입니다.
알겠습니다. 삼성이라는 확실한 수요처에 부품 내재화로 원가 경쟁력까지 잡았다. 그런데 듣다 보니 한 가지 의문이 생깁니다. 이 모든 수요를 감당할 만큼 실제로 찍어낼 수는 있는 건가요?
아,
결국 아이디어가 아무리 좋아도 공장이 못 따라가면 그림의 떡이잖아요.
바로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세운 것이 세종 신공장입니다.
세종 신공장.
네, 기존 대전 공장의 생산 능력은 연간 이천, 삼천 대 수준으로 솔직히 소규모 작업장에 가까웠습니다.
네.
하지만 세종 신공장이 가동되면서 연간 만 오천에서 이만 대 규모로 생산 능력이 칠 배 가까이 폭증했습니다.
와, 일곱 배나요?
네, 단순히 양만 늘린 게 아니라 공장 자체도 최첨단입니다. 로봇이 로봇을 만드는 자동화 공정, 스마트 팩토리를 도입해서 효율을 극대화했죠.
로봇이 로봇을 만든다?
더 중요한 건 핵심 부품인 감속기나 서보모터 생산 라인도 이곳에 함께 증설해서 외부 조달 리스크까지 완전히 차단했다는 점입니다. 이걸로 수직 계열화가 완성된 거죠.
생산 능력까지 갖췄으니 이제 다음 먹거리를 준비해야겠군요. 신제품 개발은 어떻게 되어가고 있나요?
차세대 주력 제품으로 알비와이 원이라는 이동형 양팔 로봇을 밀고 있습니다.
양팔 로봇이요.
네, 바퀴 달린 몸통에 사람처럼 두 팔이 달린 형태죠. 이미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글로벌 아이티 기업과 대학 연구소에 백삼십 대 이상 공급됐고요.
아, 벌써요?
네, 최근에는 좁은 공간에서도 전후좌우, 대각선으로 자유롭게 움직이는 메카놈 휠이라는 특수 바퀴를 달아서 기동성을 더욱 높였습니다.
결국 모든 기술의 정점은 삼성과 함께할 휴머노이드가 되겠군요. 이건 어느 정도 진행됐습니까?
이천이십육 년 초부터 삼성전자 반도체 라인에 투입될 산업용 휴머노이드의 파일럿 테스트가 현재 진행 중입니다.
파일럿 테스트가
네, 동시에 가사 노동을 돕는 가정용 휴머노이드 로봇 로드맵도 올해 삼월 안에 공개될 예정이고요. 알앤디의 최종 목표는 physical 에이아이 기술 확보입니다.
physical 에이아이요? 좀 더 쉽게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음, 미리 코드를 짜주지 않아도 로봇이 사람처럼 눈으로 보고 상황을 인지해서 스스로 행동하게 만드는 기술입니다.
아.
예를 들어서 처음 보는 계단을 만나도 넘어지지 않고 올라가고 낯선 모양의 컵도 알아서 잡는 거죠. 로봇에게 진정한 두뇌와 신체를 만들어주는 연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숫자를 들여다볼 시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실적을 보니까 매출은 전년 대비 백십팔 퍼센트나 급증했는데 영업손실은 사십이억 원으로 여전히 적자입니다.
네.
매출이 저렇게 뛰는데 왜 아직도 돈을 못 버는 거죠?
매출 성장이 본격화된 건 맞지만 그 돈을 버는 족족 알앤디와 세종 신공장 건립 같은 미래를 위한 투자에 쏟아부었기 때문입니다.
아, 투자 때문에.
네, 하지만 재무 상태를 보면 걱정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부채 비율이 칠 점 사 퍼센트에 불과하고요.
칠 점 사 퍼센트요?
네, 당장 쓸 수 있는 현금만 팔백억 원 이상 쌓아뒀어요. 투자를 위한 체력은 국내 최고 수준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연간 기준으로는 흑자 전환이 예상된다고 하셨죠? 그런데도 시장에서는 항상 고평가 논란이 따라다닙니다. 이 점이 가장 궁금한데요.
그게 이 기업을 분석하는 핵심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기준으로 PBR, 주가 순자산 비율이 약 칠십 배에서 팔십 배에 달합니다.
잠깐만요. 피비알이 칠십 배라는 건 쉽게 말해 회사의 장부상 가치보다 칠십 배 비싸게 시장에서 거래된다는 뜻이잖아요.
맞습니다.
경쟁사인 두산로보틱스가 열다섯 배에서 이십 배 수준인데 이건 거의 믿음의 영역에 가까운 숫자 같은데요?
정확히 보셨습니다. 현재 이익이 거의 없으니 피이알은 수천 배라 의미가 없고요. 매출 대비 시총을 나타내는 피에스알도 이백오십 배 이상으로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그럼 도대체 왜?
시장은 현재의 실적이 아니라 삼성의 무인 공장이 현실화될 이천이십칠 년 이후의 폭발적 이익을 현재 가치로 전부 끌어와 반영하고 있는 겁니다.
아, 미래 가치를 땡겨오는 거군요.
네, 말 그대로 꿈을 거래하는 셈이죠.
그 꿈을 뒷받침할 현실적인 근거가 있습니까? 아니면 그냥 거품인가요?
있습니다. 바로 세종 신공장의 가동률입니다.
가동률이요?
네, 이천이십오 년 말 시험 가동 때 삼십 퍼센트대였던 가동률이 이천이십육 년 일월 현재 칠십오에서 팔십 퍼센트 수준까지 수직 상승했습니다.
와, 엄청나네요.
보통 제조업에서는 가동률이 칠십 퍼센트를 넘어서는 순간부터 고정비 부담이 줄면서 이익이 폭발적으로 늘어나기 시작합니다.
네.
여기에 높은 부품 내재화율까지 더해져서 매출이 늘수록 이익률이 경쟁사보다 훨씬 가파르게 개선되는 구조가 만들어졌죠. 이것이 그 비싼 valuation을 뒷받침하는 가장 강력한 물질적 근거입니다.
그렇군요. 꿈이 현실로 바뀌는 변곡점에 와 있다는 말씀이시네요. 그럼 마지막으로 투자 관점에서 장단점을 명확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핵심 투자 포인트는 뭘까요?
세 가지로 요약됩니다. 첫째, 삼성전자와의 화학적 결합입니다. 안정적인 매출처 확보를 넘어서 삼성의 on-device AI 기술이 로봇의 두뇌에 탑재되는 시너지가 본격화됩니다.
네.
둘째, 세종 신공장 가동으로 인한 규모의 경제 실현입니다. 이제는 시장이 원하는 만큼 얼마든지 찍어낼 수 있는 대량 양산 체제에 진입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요?
마지막으로 휴머노이드 상용화 가시화입니다.
미래 로봇 시장을 선점할 것이라는 기대감이 점점 현실로 다가오고 있죠.
반대로 이 장밋빛 전망에 가려진 리스크는 없습니까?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은요.
가장 큰 리스크는 역시 방금 이야기했던 극심한 valuation 부담입니다.
역시 고평가 문제군요.
네, 미래에 대한 기대감이 주가에 너무 많이 그리고 너무 일찍 반영되어 있어서 작은 악재에도 주가 변동성이 매우 클 수 있습니다.
또 다른 건 없나요?
두 번째는 공급망 리스크입니다. 모든 부품을 내재화했다고는 하지만 로봇의 관절 역할을 하는 핵심 부품인 감속기의 경우 여전히 일본산 의존도가 높습니다. 환율이나 외교 문제에 취약할 수 있다는 거죠.
경쟁도 빼놓을 수 없겠네요.
물론입니다. 테슬라, 샤오미 같은 글로벌 빅테크들이 막대한 자본력을 앞세워서 이천이십육 년을 휴머노이드 양산의 원년으로 삼고 있거든요. 시장 선점 경쟁이 예상보다 훨씬 치열해질 겁니다.
혹시 전환사채나 스톡 옵션처럼 주식수가 늘어날 수 있는 overhang 리스크는 없습니까?
아, 그 부분은 분석 결과 매우 깨끗합니다. 현재 미상환된 전환사채는 전혀 없고요. 미행사 스톡옵션 물량도 전체 주식의 영 점 육이 퍼센트 수준이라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단기적인 물량 부담 리스크는 매우 낮은 상태군요.
네, 그렇습니다. 정리하자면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삼성이라는 확정된 목적지와 부품 내재화라는 강력한 엔진을 가진 자동차와 같군요. 앞으로 폭발적으로 성장할 거라는 데에는 의심의 여지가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그 자동차를 타기 위한 티켓 가격, 즉 주가가 이미 목적지에 도착했을 때의 가치를 상당 부분 반영하고 있다는 점 역시 명백한 사실입니다.
그렇죠. 따라서 이천이십육 년은 이 기업이 시장의 높은 기대를 실적이라는 구체적인 숫자로 증명해야 하는 첫 시험대가 될 겁니다. 가능성을 보여주는 것을 넘어서 대량 생산을 통해 이익을 창출하는 진짜 제조기업으로서의 역량을 입증해야 하는 거죠.